우리는 지난주에 이 성도의 음행의 문제와 그리고 소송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오늘 고린도서 칠 장에 있는 말씀은 결혼과 이혼에 대한 질문에 바울이 대답한 편지의 말씀입니다. 자, 그럼 결혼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고 나서서 인간을 이제 만드셨지요. 그리고 인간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만든 기관이 있다면 바로 가정이라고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이란 기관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 보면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래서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여자를 만드시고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결혼은 두 개체가 하나를 이루어 한 목적, 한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결혼에서 누구의 목적과 방향일까요? 오늘 창세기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보면 남자의 방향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이 장에 있는 이 말씀을 봐도 뭐라고 얘기해서 합니까? 십팔 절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 이 결혼의 삶 속에서 이 두 사람이 이루는 방향은 남자를 돕는 일로 여자를 만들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혼은 오늘 여기 보니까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고, 그리고 남자가 하는 일, 그때 아담이 어떻게 하셨어요? 창조물을 하나님 가져오니까 그 모든 창조물에 대한 이름을 지었다는 말이죠. 그때 그 남자를 돕기 위해서 여자를 만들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 결혼은요, 두 사람이 한 객체를 이루어 살지만 두 사람 어느 한쪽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들이 함께 자녀를 낳고 기르고 주어진 인생의 삶의 미션을 위해서 함께 가야 하는 것이 인간의 기본 가치관이요, 윤리요, 도덕이요, 의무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혼이라고 하는 얘기는 뭐죠? 부부 중에서 한 사람이 그 결혼의 의무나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 그래서 더 이상 신뢰를 유지할 수 없을 때 그 계약의 파기를 이혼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혼을 어떻게 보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이혼이 허락되는 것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의 말씀 보니까 여자가 처녀성을 잃었을 때, 처녀성을 잃었다는 얘기는 결혼 전에 다른 일을 부정을 저질렀을 때, 또 결혼 중에 음행을 저질렀을 때에는 이 사람은 구약에서 이혼이 허락됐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도 이 이혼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구 장 삼 절에서 십이 절에 음행을 행하면 이혼할 수 있다라고 허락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결혼을 왜 하라고 합니까? 결혼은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땅과 이 우주를 다스리고 정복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이 있을 동안에는 결혼을 하는 거지요. 그런데 특정한 목적이 있을 때에는 결혼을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혼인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바울은 뭐라고 대답하고 있습니까? 자, 결혼을 해야 될 이유. 오늘 이 절의 말씀 보니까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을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문화는요, 음행은 죄가 아닐 뿐 아니라 음행이 오히려 죄를 용서받는다는 종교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그 고린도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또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화에서 떠나기 위해서 바로 결혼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구 절의 말씀 보니까 정욕을 절제할 수 없을 때에 결혼하라. 육체적인 정욕으로 인하여 생활이 문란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초대교회에서는 이 결혼을 어떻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 결혼은요, 성도 간의 결혼을 권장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문물과 섞이지 아니하고 우리 성도들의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성도 간의 결혼을 권장했고요. 또 이 성도 간의 이 아름다운 결혼을 통해서 사회의 본이 되게 하였던 것입니다. 사실 이것을 바탕으로 기독교가 로마를 정복하고 서방에 복음화시키는데 성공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혼의 신성함이 가정을 유지함으로 순결하고 청결한 자녀들이 배출되었기 때문이라는 말씀이지요. 자, 그러면 불신자와의 결혼은 어떻게 했습니까? 십이 절과 십칠 절 말씀 보니까 허용했다는 것입니다. 불신자와도 결혼을 허용했어요. 이는 불신자의 남편이나 아내가 그와 살기를 간절히 원하여 결혼한 경우입니다. 자, 이럴 때는 그들이 신앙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믿음을 그들에게 전하여 영혼을 구원할 목적을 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네가 좋고 사랑 때문이 아니라 초대교회에서 불신자와의 결혼은 영혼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한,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불신자와의 결혼을 허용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남편이 아내를 구원할 수도 있고 아내도 남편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일 때 허용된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초대교회 이 성도들의 이혼과 재혼은 가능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아, 초대교회에서는요, 이혼은 원천적으로 금지되었습니다. 성도 간의 결혼에 있어서는요, 이혼할 수가 없습니다. 십 절의 말씀에 성도와 성도끼리 결혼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죠? 우리 성도는 한 지체예요. 그리스도의 한 몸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성도의 결혼은 주님의 몸에 붙은 한 몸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님과 한 몸 된 성도는 이혼한다는 것은 주님의 지체로서 역할할 수 없으므로, 그래서 하나님의 한 지체의 부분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간에 이루어진 결혼은 이혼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혼했을 경우 이 결혼을 파기한 사람은 교회에서요, 이방인으로 취급해서 퇴출시켰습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는요, 다시 말해 이혼을 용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초대교회에서 이혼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십오 절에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자, 이혼을 허락한 사람들은 누구냐면 불신자와 결혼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불신자와 결혼했어요. 나는 예수 믿는데 저 사람이 나 결혼하자 해서 결혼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결혼한 사람이 이, 이 이혼을 성도가 요청할 수 없어요. 내가 그 이혼, 불신자와 결혼했잖아요. 그러면 내 저 사람이 도저히 내 말 안 들어서 내가 이혼하겠습니다 라고 성도 쪽에서 파혼할 수가 없어요. 오직 불신자인 남편인 아내가 요구하면 이혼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 쪽에서는 무엇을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혼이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불신자의 남편을 만났다고 해서 그가 예수를 믿지 아니함으로 내가 스스로 결정해서 이혼을 청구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불신자의 남편이나 아내가 요구하면 그것은 이혼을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불신자의 남편은 어떤 사람의 그리스도의 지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초대교회에서의 재혼입니다. 초대교회는요, 모두 다 재혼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허락한 사람이 있는데 그것이 누구냐면 과부에게만 허락했습니다. 이 과부라고 하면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하다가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난 경우에 해당됩니다. 물론 남자도 마찬가지, 그죠? 같이 살다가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났을 때에는 이 사람들은 결혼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요, 본문 사 절과 삼십구 절이 있고요, 로마서 칠 장 일 절과 삼 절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결혼은 남녀 모두에게 법으로 적용하고 있지요. 그래서 부부가 살 동안에 법이 적용되어서 서로가 어떻게 돼 있어요? 묶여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쪽이 먼저 죽으면 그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의 법이 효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다시 재혼해도 음녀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살아있는데 내가 싫어서 버리고 떠나 다른 사람과 결혼하면 그뿐만 아니라 그와 결혼한 사람도 어떻게 취급했느냐? 간음한 사람이라고 취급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누가 선언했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초대교회는요, 이 말씀을 철저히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부 외에는 재혼이 금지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버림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편에게 버림받은 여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까 불신자의 남편이 나를 이혼하셔서 이혼해서 쫓겨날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그러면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만약 그 남편이나 아내가 돌아오면 그와 함께 살라. 주께로부터 명령을 받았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는요, 홀로 된 과부된 여자들이 교회에 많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누구죠? 이들을 돕기에 힘썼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자, 그리고 바울은요, 결혼을 장려하는 것보다, 결혼을 장려하는 것보다 혼자 사는 것을 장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팔 절에서부터 팔 절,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 자, 심지어요, 약혼이 파혼된 사람들과 과부조차도 혼자 지내라고 권면하고 있지요. 아, 왜냐하면 결혼은 육신의 고난이 있기 때문이다. 이십팔 절에 얘기했잖아요. 세상 염려 일이 생기기 때문에 남편은 아내에 대한 의무, 아내는 남편에 대한 의무로 인하여 염려가 있다. 우리 삼십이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혼은 단지 눈에 좋은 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혼하는 그 순간부터 자유보다 얽매임이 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혼은 남녀 간의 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우리의 자유를 빼앗아가는 것이 더 많아서 하나님을 섬김보다 세상의 염려와 근심이 몰고, 몰고 오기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혼자 지내는 것이 좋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날 독신과 바울이 권하는 독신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권하는 독신은 어떤 것이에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더 거룩하게 하고, 삼십사 절에 말씀하고 삼십오 절에 주를 섬기는데 마음에 흐트러짐이 없게 하기 위해서 독신으로 사는 거지, 오늘날 같이 내만의 자유를 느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누리는 자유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로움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홀로 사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요, 홀로 사는 것을 막지 않으셨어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그런 말씀 있잖아요. 이 말을 받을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에 뭐라 말씀하셨냐면, 어머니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고자도 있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사람은 받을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혼자 살 수 있다라고 누구, 누구도 인정해 준 것에는 하나님도 인정해 주셨어. 어떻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고자는 괜찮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결혼의 목적은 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뭐죠? 거룩하고 깨끗하게, 즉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게 하고 삼십오 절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바로 오늘도 우리가 결혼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결혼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삶의 전부 포커스가 뭐지요? 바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냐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증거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 마치면, 아, 이혼은 교회가 허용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나를 죽일 남편을 만난다 해도 우리 성도로서는 이혼을 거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요, 만연되고 있는 이혼의 문제를 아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아, 뭐라고 얘기하죠? 교회에서도 그러잖아요. 아, 여러분, 이 통계에 보면 미국 가정의 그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통계를 보니까 미국의 이혼율이요, 이십사 년 미국 인구조사국과 국립보건통계센터에서 보면요, 어, 인구 천 명당 이 점 오 건이 이혼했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니까 결혼 대비율 이혼은요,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이혼으로 종료된다는 거예요. 이혼으로 종료된대. 그러니까 결혼하면 반은 어떻게 된다고요? 이혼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이십삼 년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 이혼한 사람들이 그 원인이 뭐냐? 어, 대, 대부분 보면 성격 차이가 많다는 거예요. 성격 차이. 성격 차이가 이혼의 문제고요. 또 배우자의 외도, 그 다음에 친밀감의 부족, 그 다음에 아, 경제적인 스트레스, 뭐 자녀 교육, 뭐 이런 것으로 된다는 거예요. 근데 참 재밌는 것은 무슨 말이냐? 이혼하고 나서 다시 재혼했을 때의 이혼율입니다. 첫 번째 결혼에서는 얼마 정도래 그랬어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결혼하면 반은 이혼한다는 거죠. 그러면 재혼에서는 몇 퍼센트냐? 재혼에서는 육십 퍼센트가 또 이혼한대. 그러면 삼혼했을 때는 어땠느냐? 칠십삼 퍼센트가 다시 이혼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엇을 우리에게 의미해주고 있는 거죠? 사람이 결혼해서 행복을 찾는 그것은 여러분 그게 크게 무의미하다고 볼 수 있다는 거지. 그죠? 예. 아, 저 사람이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보니까 어떻더라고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한국 기독교에서요, 이혼의 문제가 되면 성격 차이다. 그럼 어떻게 하죠? 아, 우리 말이 통해야 살지 그러잖아요. 이 성격 차이라는 게 말이 안 통한다는 거잖아요. 성격 차이는 간단한 거예요. 뭐 이것저것 얘기가 아니라 말이 안 통한다는 거예요. 살고 살다 보니까 이만큼 말도 안 통한 사람 처음 봤다는 거죠. 죽을 때까지 말이 안 통한다는 거예요. 이게 성격 차이잖아요. 이게 이혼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또 결혼할 때도 이걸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재혼하고 나서 계속 사는 사람이 첫 번 결혼했던 사람보다 더 많이 이혼한다는 얘기는 무엇을 얘기해요? 하면 할수록 자꾸 이혼한다는 얘기는 인간 모두에겐 성격 차이가 더 많다는 거예요. 더 많다는 거예요. 성격 차이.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 기독교의 이혼은요, 안 된다 그러는데 교회가 이혼을 시켜요. 그리고 초대교회 같은 경우는 가정에 이혼함이 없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신앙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포커스가 뭐였죠? 거룩한 자녀를, 너의 자녀가 거룩하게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너의 자녀들이 거룩한 사람. 그래 여러분, 미국에서 이 통계가 나오잖아요. 이 편모 가정이요, 얼마 되느냐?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은 거. 어? 이 애들이, 애들이 편모 가정이요. 미국의 팔십, 이혼 중에서, 이혼하는 사람들 중에서 자식을 갖고 하는데 팔십 몇 프로가 자녀를 갖고 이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애들이 뭐가 되는 거죠? 불안전해지는 거야, 사회가. 근데 우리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결혼 왜 이혼이 안 돼요? 거룩한 자녀를 만들기 위해서라. 예? 가정의 질서와 사람의 질서와. 그렇죠. 가정이 무너지면요, 사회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뭐 상담해서 이혼을 시키고 저 사람 안 되고, 여러분 성경은 그런 말 없어요.
그 상, 우리 성도는 이혼이라는 얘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서에 오늘 말씀도 그러지 않아요. 남편 나를 때려 죽여. 못 살겠어. 폭력으로. 그래도 어떻게 하라고요? 있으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그게 인권인데요. 그 인권을 우리가 짓밟히는데요. 우리는요, 인권이 짓밟히는 게 아니라 믿음이, 믿음이 세우느냐 안 세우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인권 위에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있으면 누가 지켜요? 그 하나님이 지켜요. 믿음으로 살면요, 돌이킨다는 말이에요. 돌아온다는 말이죠. 근데 우리는요, 믿음으로 안 하고 같이 대항해버리잖아요. 그죠? 네가 한 대 때렸어? 난 두 대 때려야 돼. 여러분, 가장 폭력이나 싸움이 거기서 나잖아요. 예? 내 자존심 상했어? 그럼 난 더, 더 상처를 내고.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의 신앙교육이 안 돼 있어서 오늘 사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누굴 갖다 줘도요, 삼 년만 살아봐요. 그 좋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일, 이 년은 좋겠지. 일 년은, 일 년까지는 갈라나? 좋겠지. 그 뒤에서부터 보면요, 더 나쁜 게 나오는 거예요. 응? 우리 하나님이 아셔요. 우리 인간이 범죄하고 난 이후에 인간의 속성은요, 사단이 들어와서 죄를 자꾸 부풀리게 만들어요. 하나가 나쁘면 열 가지 나쁜 것이 나타나도록 보게 만드는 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 기독교에서는 교회가 이혼이라는 얘기를 쓰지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혼한 목사도 들어서면 안 되고요. 그렇잖아요? 이혼한 목사, 무슨 얘기를, 이혼한 교회 목사가, 목사들이 이혼하고 나니까 문제가 생겨. 그 다음에 엘지비티큐 애들이 오니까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 왜? 엘지비티 애들은 가정을 잘 다스리고 있잖아요. 이혼한 목사들을 쳐놓고 가정이 제대로 된 사람들, 장로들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이, 이 동성연애한 애들이요, 그 애들 갖다가 얼마나 잘 길러요. 그 부자, 부자 애들이니까 더 잘 기르잖아요. 할 말이 없지요. 그렇게 이혼이란 자체가 안 되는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그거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혼 상담해준다, 교회. 그건 썩어 빠진 교회고 구원이 없다라고 얘기해도 성경은 안 된다고 얘기하는데 왜 지들이 하고 있어? 응? 과부도 재혼하지 말, 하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초대교회였다는 말이죠. 우리가 이 기억하셔야 돼. 기억하셔야 돼. 결혼은 뭐라고요? 결혼은 미션이에요. 결혼은 미션이에요. 내가 평생 내게 짊어져 준 하나님의 미션입니다. 그 사명이에요. 가정을 이루는 것도 사명, 끝까지 갈 사명이에요.
사명을 버리는 것은 가족을 버리는 거예요. 응? 가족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이혼 상담해 준다, 뭐 한다, 성격 차이다, 뭐 하다. 맞아 죽으면 순교잖아. 예수님 때 맞아 죽으면 순교잖아. 그죠? 뭐 순교가 다르나요? 외국 사람들이 맞아 죽고 불신 거기서 맞아 그 위대한 순교도 맞습니다. 근데 집안에 그 남편을 구원하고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 두드려 맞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내가 다 짊어지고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말씀 안에 붙잡고 살면 뭐가 있어요? 영광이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광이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 이걸 버려버리고요. 순간에 우리의 삶에 뭔가를 더 이루기 위해서 이뤄봐야 뭘 이뤄요 보여요. 계속 이혼하면 계속 그 다음에 또, 또 나와서 또 이혼하는데 한 번 하는 게 문제지. 두 번, 세 번은 쉬워진다니까. 여러분 주위에 그 많은 사람 보잖아요. 안 그래요? 간혹 또 잘 사는 사람 있긴 있어요. 그렇다고 그걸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뭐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지켜라. 법을. 교회에서는 이혼 안 됩니다. 에, 여러분들 우리 방송을 보고 계신 분도 있을 텐데 절대로 교회에서 이혼하고 이혼 상담소를 만들고 또 거기에 활동하고 절대로 이혼시키면 안 된다. 그건 모범이 되질 않아. 기독교 복음을 희석시키는 거예요. 때려 죽여? 죽으세요. 맞아 죽으세요. 그럼 하늘나라 상이 큰 거예요. 하나님 약속을 이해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늘 이 결혼과 이혼에 대한 이 고린도서 칠 장의 말씀은 단호합니다. 성도는 이혼이 안 된다. 이혼이 안 된다. 만약에 불신자 남편이 나를 버리고 갔다? 기다려라. 뭐라 그래요? 오면 그가 와서 돌아오면 합하라. 이게 성경이에요. 근데 뭐라고 그러죠? 쫓아내야지. 이거는 성경에 어긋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죠? 내 혼자 살기도 쉽지 않아. 나도 내 마음을 잘 몰라. 근데 다른 사람, 눈만 뜨면 다르게 보이는 사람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것이 뭐라고? 미션이, 우리의 사명이. 여러분들 가정을 잘 끝까지 잘 행하여 나가서 우리 하나님 말씀이 지켜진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